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 리뷰해버리고 싶은 아재 슉슉 록키장입니다. 이번에 고전명작 시리즈를 오랜만에 가지고 왔는데요. 워낙 유명하고 저도 너무 재미있게 한 작품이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인데요. 외전들도 몇 개 있지만 정식 시리즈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들은 나무위키 및 다양한 곳에서 참고하였고요. 자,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 보시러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제발요. 육성 시뮬레이션의 원조죠. 나라를 구한 용사가 부귀영화를 뿌리치고 시골의 마을에 갈 곳 없는 고아 여자아이를 딸로 키운다라는 컨셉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가이낙스라는 회사에서 발매가 됩니다. 원래 이 회사에서 만들었던 게임이 전뇌학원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게임은 어드벤처를 가장한 퀴즈 벗기기 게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에로틱 게임이었던 거죠. 그 게임이 대박을 치고 다른 게임을 만든 것이 프린세스 메이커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습관 어디 안 간다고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알몸에 체모까지 적나라하게 나왔고 플레이어가 옷을 강제로 벗겨 나체로 만들고 그것에 반응하는 딸도 표현이 됐다고 하네요. 시리즈 통틀어 가장 성적 요소가 강했던 작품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정발됐을 땐 많은 부분이 삭제 및 수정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림체는 요새같이 화려하고 세련된 이미지와는 다르게 굉장히 동화적인데 아카이 타카미가 담당했으며 이 그림체 덕분에 아주 큰 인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투의 기본 토대를 제대로 마련하게 해준 게임이고요. 발매가 된 지 좀 오래된 게임이라 지금의 정서적으로 맞지 않는 체벌이라든지 성병 등 십팔 세 이상 이용가라고 가정한다고 해도 애매한 부분들을 넣었던 야생 같은 게임입니다. 딸이 유일하게 시리즈 통틀어 인간으로 나옵니다. 엔딩은 공주에서부터 창녀까지 총 이십여 가지로 나오는데요. 가이낙스 회사는 애니메이션 사업으로 적자가 쌓이고 있을 때 이 회사를 구해준 것이 전뇌학원과 프린세스 메이커인 만큼 프린세스 메이커 원은 상당히 성공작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아마 원보다 투를 먼저 해보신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만큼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 중 가장 인기가 많고 육성 시뮬레이션 장르에서 최고의 명작이라고 불리우는 작품이죠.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매되었고 전작에 비해 좀 더 세련돼진 그림체지만 같은 작가가 참여하였고요. 내용은 일과 비슷하지만 나라를 구한 용사 아버지가 인간 아이가 아닌 천 개의 아이를 팔 년 동안 키운다는 것이 다릅니다. 기본적인 플레이는 원을 그대로 가져왔지만 더 나은 그래픽, 더 세밀해진 육성 시스템, 다양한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엔딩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뭐라 해도 투의 제일 백미는 무사수행이 아닐까요?
원도 있었지만 투는 진짜 모험을 하는 느낌의 다양한 몬스터, 신기한 이벤트 등 계속 돌아다닐 수 있게 만드는 게임이었죠. 무사수행뿐 아니라 평상시에도 많은 이벤트들로 인해 지루하지 않게 스케줄을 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온 집사 큐브 또한 시리즈상 가장 인기 많은 캐릭터였는데요. 삼 편에서 잠깐 다른 캐릭터가 나왔다가 인기 차이가 너무 심해서 덕분에 큐와 사 편, 오 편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의 집사는 무조건 큐브다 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성립이 되었는데요. 이 게임은 지금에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재미있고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운드가 아주 대박인데요. 저는 가끔 찾아서 듣고 있습니다. 게임의 감정을 더 살려주는 역할을 아주 잘 해낸 비지엠이죠. 사계절마다 테마 음악이 적용되었던 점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디 파일 삭제로 인한 이야기는 다 아실 테니까 패스하겠습니다.
Take it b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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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ake it back.
삼 편은 천구백구십칠 년 출시가 되었고 인기는 그래도 무난하게 평가받은 작품입니다. 도스에서 윈도우용으로 넘어오면서 그래픽이 많이 좋아졌는데요. 원래 제작하였던 가이낙스가 아닌 나인 라이브즈라는 회사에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전작에 비해 여성 유저들을 타깃으로 하였고 그 결과 전작에 비해 수위 조절 및 난이도가 쉬워졌죠. 그래서 초보자들도 쉽게 엔딩을 볼 수 있었다고 하네요. 동화 같은 그림체에서 순정 만화 같은 화려함과 깔끔함으로 여성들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 뭐래도 삼 편의 특징은 아버지의 직업으로 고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직업에 따라 성장의 변수가 되며 딸의 초기 설정값과 양육비가 달라집니다. 진짜 금수저 흙수저를 만든 첫 게임이랄까요? 어쩌면 현실감을 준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전작보다 인기를 얻지 못했는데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의 가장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무사수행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이 무사수행으로 인해 게임 밸런스에 많은 문제가 있었다라는 지적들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내린 결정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아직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고요. 많이 간소화된 시스템들로 인해 자칫 기존 유저들에게 조금 지루해졌다라는 평가도 받았다고 합니다. 전작에 비해 부족하다는 것 뿐이지 전체적인 게임성에서는 문제가 없었다고 하네요.
Take it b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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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ake it back.
사 편은 전작이 나오고 팔 년 뒤인 이천오 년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개발 과정에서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합니다. 가이낙스에서는 사 편에 무사수행이 다시 들어갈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아카이 타카미 감독의 건강 악화로 개발이 무한정 연기되었었죠. 그리고 나온 결과물은 완전 다른 게임이었고 무사수행 또한 없었습니다. 이유는 아카이 타카미가 아닌 텐니로 나오토라는 시스터 프린세스를 그린 작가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원작을 망친 작품이라는 비난이 많았던 작품입니다. 스토리 또한 말이 많았는데요. 마왕이 주인공의 애인을 납치해가서 그 사이에서 낳은 딸을 키운다는 막장 스토리였습니다. 그래서 마족과 인간 사이에 위치한 이벤트가 많은 편이었죠. 내용 자체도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는 마계의 자원을 노리고 탐욕스러운 인간들이 자꾸 쳐들어간다는 내용이었는데요.
하지만 딸의 행동에 따라 스토리가 바뀌는 시나리오 시스템은 그나마 호평을 받았으며 딸이 성장하면서 자신의 출생 비밀을 알아가는 장면들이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그림체 자체가 엄청 좋았지만 사람들은 원작 작가의 그림을 원했던 것이었죠. 그렇지만 사 편이 조금 더 미연시적인 느낌이 많았고 좀 더 대중적인 느낌을 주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쪽 그림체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오프닝 때부터 엔딩까지의 스토리 라인이 확실하고 베테랑 성우로 인해 몰입도도 높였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었죠. 하지만 전체적인 판매량은 전작들보다 훨씬 못 미쳤고 시리즈 자체도 후속이 불투명해지게 되었습니다.
Take it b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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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ake it back.
오 편은 이천칠 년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다시 원작자인 아카이 타카미가 맡았고 배경도 현대로 바뀌었죠. 사 편이 너무 암울한 판타지 분위기여서 벗어나려는 제작자의 의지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내용은 이 기에서 혁명이 일어나 왕족이 몰살당하고 이 기의 공주 후보 가운데 살아남은 단 한 명의 소녀를 키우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특징은 현대사회로 넘어왔기 때문에 의무교육을 받아야 하며 전작들은 부모들이 자식들에게만 돈을 벌어오게 시켰다면 오 편에서는 확실한 직업을 가지고 돈을 벌어옵니다. 월 수입이 직업에 따라 다르지만 총 수입은 동일하고요. 그 밖에 주인공 성별을 여자로 할 경우 어머니로 플레이를 하게 되며 인간관계에 대한 요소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엠오이 시스템으로 quarter view 화면으로 도촬되고 있는 딸의 방에서 상태나 움직임을 표현한 시스템인데요. 또한 가장 크게 변한 요소는 스케줄의 단위입니다. 전작들은 한 달을 열흘씩 삼 턴으로 나누어서 짰는데 오 편은 하루 단위로 진행이 됩니다. 스케줄을 일주일 단위로 찍게 되면 일정은 두 시간, 네 시간, 여섯 시간짜리로 나뉘죠. 그리고 무사수행도 부활을 했지만 이 편처럼 자유도가 높진 않고 한 방향 진행 방식이라 좀 아쉬웠지만 전투 관련 스킬뿐 아니라 다양한 생활 스킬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잘 만들어진 시스템과 게임성을 떠나 오 편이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버그 대란을 시작으로 밸런스 문제도 상당히 컸다고 합니다. 결국 이 게임을 끝으로 아직까지 프린세스 메이커 정식 후속 작품이 안 나오고 있죠.
Take it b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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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ake it back.
어떠셨나요? 저는 일 편, 이 편, 삼 편까지만 해봤고 사 편, 오 편은 해보지 못했는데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잠깐씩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각자만의 게임성과 매력들이 존재해서 언제 날 잡고 일 편은 좀 그렇고 이 편부터 다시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만 시간이 당연히 안 되겠죠. 제가 처음 이 게임을 했을 때는 어린 나이에 딸을 키운다라는 것이 너무 신기했고 내가 키우는 방법에 따라 다양한 엔딩이 나온다라는 것에 큰 충격이었습니다.
진짜 정신없이 빠져서 했던 추억이 있어 이 시리즈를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보시면서 불편했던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들 있으셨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때 바로 보완해서 고칠 수 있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항상 진심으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